오나나 대체제로 관심이 있다는 바냐 밀린코비치 사비치, 얘가 걔 동생이에요.
I love you.
바냐는 11년 전 맨유에서 잠시 몸담았던 정겨운 선수인데 언제 이렇게 성장했지? 핵심 지표만 오나나를 비교해볼까? 나나에 미리 말하지만 너보다 훨 나아. 평균 세이브 바냐 76%, 오나나 67%, 총 세이브 바냐 135, 오나나 90.
No.
기대 득점 대비 세이브 바냐 10.56, 오나나 0.53, PK 방어 바냐 57.1%, 오나나 25%.
Shut up.
롱패스 정확도 바냐 35%, 오나나 31%, 상대 진영 패스 정확도 바냐 29%, 오나나 26%. Clearing 바냐 1.2, 오나나 0.7, 리커버리 바냐 9.4, 오나나 7.2. 그만 알아보자.
Shit!
특히나 바냐의 몸값은 겨우 185억 원으로 나나보다 약 8배 저렴해. 또한 나이도 1997년생으로 아직 28살이고 참고로 블핑 로자는 동갑 헐. 아무튼 바냐야, 너가 빡빡이어도 우리는 괜찮아. 그러니 제발 맨유로 와줘잉.